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이렇게 신랑과 신부가 이제 평생 가약을 맺어지게 되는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하객분들께 양가 혼주님과 그리고 신랑 신부를 대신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언뜻 봐도 정말 많은 하객분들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오늘 소중한 걸음 내어주신 하객분들 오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아, 정말 포근한 날씨와 벚꽃이 만개한 날입니다. 아마 모든 분들께서도 이제 오늘 설레는 발걸음으로 이 자리까지 함께 해주셨을 텐데요. 그 마음 오늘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신랑과 신부가 소중한 추억들로 마칠 수 있게끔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한 번뿐인 예쁜 결혼식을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분위기 너무 좋고요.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오늘 예식을 진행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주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랑과 신부가 준비한 아주 소중한 순서들로 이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매 순간순간마다 신랑과 신부가 항상 축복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 뜨거운 박수와 호응으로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순서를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첫 번째 순서는 양가 어머님들의 화촉 점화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하객분들께서는 잠시 뒤편 가운데 로드 쪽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뒤편을 봐주시면 이제 조명 쏴주신 곳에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들 아무래도 첫 번째 입장 순서이다 보니까 아마 긴장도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도 이제 하객분들의 큰 박수와 호응으로서 함께 해줄 수 있다면 사뿐사뿐 한 걸음씩 내디딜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제 우리 어머님들 입장하실 텐데 어머님들 입장하실 때 하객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와 힘찬 함성으로 어머님들을 따스하게 맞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머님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주세요. 자, 이어서 이제 신랑이 이제 버진로드 위를 다시 재입장하도록 할 텐데요. 이 길을 걸으면 진정한 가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새 출발하는 첫 순서이니만큼 긴장도 많이 될 텐데 오늘 신랑 아주 멋지고 당차게 잘 입장할 수 있도록 방금보다 더더욱 뜨거운 박수로 신랑의 발걸음을 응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주인공 신랑 입장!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옷이 날개라는 말이 있죠. 오늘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잘생긴 신랑이 아주 입장을 잘해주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을 이제 만나볼 순서입니다. 바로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의 순서를 가질 텐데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저 뒤편 가운데 문을 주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쪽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조명이 환하게 쏘아져 있습니다. 신부가 지금 문 뒤에서 이제 아름답게 입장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마 신부 대기실에 가보신 분들이라면 오늘의 주인공 신부 얼마나 아름다운지 단번에 눈치채셨을 겁니다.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저 문이 열리고 이제 신부가 입장을 할 텐데, 신부가 입장할 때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을 함께 맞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름다운 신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의 주인공 신랑과 신부가 정말 멋지고 아름답게 잘 입장해 주었습니다. 자, 오늘의 첫 시작부터 한번 기분 좋은 발걸음으로 함께 해주셨을 텐데요. 이제 신랑과 신부는 다음 순서를 위해 서로 마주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이제 신랑과 신부가 성인의 예를 갖추어서 인사를 나누는 맞절의 순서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까 신랑이 이제 신부가 입장할 때 저만 보였나 봐요. 이제 입이, 아, 이마까지 입꼬리가 올라갔습니다. 네, 얼마나 좋으면은 이제 그렇게 활짝 웃을 수 있는지 이제 다음 순서를 통해 다시 한번 더 확인할 텐데, 신랑과 신부 서로 눈을 이제 진하게 아이 컨택 해주시고요. 처음 만났던 설레임 그대로 간직하면서 서로에게 목례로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서로에게 인사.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제 두 사람이 이제 평생 행복한 나날들을 살아가고자 그 약속들을 하객분들께 다짐받는 혼인서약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금일 혼인서약은 주례 없는 예식이니만큼 신랑과 신부가 직접 준비한 편지글 형식의 글로서 하객분들께 다짐받고자 낭독하겠는데요. 신랑과 신부는 혼인서약서를 받아주시고 마이크도 들어주신 다음 저기 뒤편에도 이제 하객분들께서 듣고 계십니다. 저 뒤편에 있는 곳까지 잘 들릴 수 있도록 큰 목소리로 준비가 되면 낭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